당신은 내 어머니이자 선생님 이진호. 어머니 같은 아내 인욱이가 하늘나라에서 보내준 새 아내 희자. 그때 내 나이 예순아홉. 희자는 쉰넷의 미혼녀. 아들 내외와 두 손자 그리고 딸 나란히 함께 입장했던 예식장. 처음 보는 입장 모습으로 하여 환호의 박수 소리가 지금도 들리는 듯. 배움은 끝이 없다며 영어와 일어, 피아노와 그림 공부까지 매일 하는 테니스와 골프는 부부 동반으로 남들의 부러움을 샀소. 작고 큰 일 가리지 않고 심사숙고하여 체크하고 확인하는 완벽주의자는 내겐 조금은 부담스러워서 피곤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소. 내가 외출할 땐 난 어린아이로 옷까지 내어주고 용돈까지 챙겨주고 회의 갈 적엔 어디서 무슨 회의냐고 시시콜콜 확인하는 어머니여. 내 가족, 내가 묻는 일어 영어 상식을 척척 가르쳐주는 나의 스승이여. 내 모자, 셔츠, 자켓까지 실로 떠서 만들어주는 절약정신은 나를 자주 놀래주었소. 옷가지는 길거리 표로 싸게 구입하고 찬거리는 신선해야 한다고 하루에도 몇 번씩 마트와 시장을 드나드는 부지런을 피우고 어쩌다 외식할 때면 구청 식당에서 반값의 절약으로 만족해하고 새벽 세 시 반에 눈 뜨면 프로다운 안마술로 내 몸을 풀어주고 운동 가기 전 예닐곱 가지 야채와 과일로 청열주스를 만들어주고 끼니마다 현미 잡곡으로 식사하게 하는 가정의학을 통달한 한의사로 착각할 정도였소. 부부 동반 외출 시는 꼭 붙어서 팔짱을 끼고 나의 수호천사로 우뚝 하오. 그 무엇보다도 내세울 일은 나와 함께 교회에 가는 일이요. 그것이 나의 최고의 행복이요. 재혼일 이천사 년 사월 오일, 이천십사 년 십이월 씀 이진호. 우리 사모님 한번 일어나 주십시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